2024년 4분기 CJ ENM은 자신들의 연말 실적 발표에서 예상치 이상의 성과를 거두며 업계를 깜짝 놀라게 했다. 연결 기준으로 매출은 1조 1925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556억 원에 달했다. 이는 단순히 숫자로만 보면 큰 성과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CJ ENM 음악, 공연, 예능, 드라마 등 여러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얻은 시너지 효과가 숨어 있다. 특히 음악 부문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 41.3% 상승하며 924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589.3억 원으로 급증했다. 이는 그동안 CJ ENM 이 다방면으로 노력한 결과가 본격적으로 결실을 맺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라 할 수 있다. 이 같은 실적을 가능하게 한 중요한 배경에는 바로 가수 이찬원의 활약이 있다. 이찬원은 아이히어로라는 타이틀로 펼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그야말로 엄청난 흥행을 이끌어냈다. 이찬원의 콘서트 예매는 시작과 동시에 매진을 기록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가 가진 음악적 매력과 인간적인 진정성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처럼 대중의 큰 사랑을 받으며 공연 매출을 급증시킨 이찬원의 영향력은 그 어떤 수치로도 쉽게 설명되지 않을 정도로 막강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인기가 단지 국내에 그치지 않고 해외 시장으로의 확장 가능성도 크다고 평가하고 있다. 이찬원이 만약 해외 투어나 월드 투어를 진행한다면 CJ ENM의 음악 관련 이익은 훨씬 더 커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발표된 해외 공연 일정은 없지만 그의 폭발적인 인기와 충성도 높은 팬덤을 고려하면 해외 팬들의 관심은 예상보다 훨씬 더 클 것이다. 특히 한류의 확산과 함께 이찬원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그의 무대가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 펼쳐지게 된다면 이는 CJ ENM뿐만 아니라 한국의 문화산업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이찬원의 성공은 공연 매출에만 그치지 않는다. CJ 측은 그에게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선물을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에서는 이 선물이 상당히 큰 금액이 투입된 것으로 보이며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의견이 많았다. 그러나 이찬원 측은 계약금 이외의 선물은 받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찬원은 과도한 관심과 보상이 팬들의 관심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원칙을 고수하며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를 더 중요시한다는 점을 강조한 것이다. 이런 태도는 연예계 내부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과한 보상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모습이 오히려 더 많은 이들의 호감을 사고 있다.
이는 이찬원이 연예계 내에서만큼은 모범적인 아티스트로 평가받는 이유 중 하나다. 이찬원의 음악과 무대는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가수만이 아니라 진심 어린 음악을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가 공개한 선마의 노래 영상은 2020년 7월 31일에 공개된 이후 2년 5개월 만에 1000만 뷰를 돌파하며 여섯 번째 1000만 뷰 영상을 보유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이 영상은 이찬원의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섬세한 감성으로 재해석된 무대였고 많은 이들이 이 무대를 보며 감동을 받았다. 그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이 영상은 이찬원의 음악적 깊이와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증명하는 사례로 꼽힌다. 댓글창에는 팬들의 감동적인 반응과 응원 메시지가 가득 차 있었으며 그의 노래와 무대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힘이 되어 주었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 역시 기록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다. 2022년 12월 14일 기준으로 이찬원의 채널은 누적 조회수 18억 뷰를 돌파하며 큰 이정표를 세웠다. 그가 직접 운영하는 채널에서 이렇게 꾸준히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것은 대중적 인지도와 팬들의 충성도가 두텁다는 의미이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듣고 공연을 즐기며 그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다. 특히 이찬원 시대로 불리는 팬덤은 그의 성장과 성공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매 순간 그의 행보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그들은 공연 현장에서 목소리를 높여 응원하는 것은 물론 온라인에서도 이찬원의 음악을 스트리밍하고 SNS에서 홍보하는 등 적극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는 그의 음악이 각종 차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새로운 기록을 세우는데 큰 힘이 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2022년 11월 15일 공개된 더블 싱글 폴라로이드로 음원 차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 빠르게 변화하는 음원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은 시간의 흐름과 관계없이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그가 가진 음악적 힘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사례로 손꼽힌다. 2024년 4분기부터 CJ ENM은 이찬원과의 협업을 통해 비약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이찬원과의 파트너십은 단순히 음악 산업 내에서뿐만 아니라 전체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공연 하나가 회사의 매출 상승을 이끌어냈다는 사실은 이찬원이 가진 힘을 명확하게 보여준다.
앞으로 이찬원은 더 큰 무대에서 더 넓은 시장에서 활동을 이어갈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찬원의 해외 진출 가능성은 이제 업계의 큰 화두가 되고 있다. 그의 팬들은 이미 이찬원의 음악을 세계 어디서든 즐기길 바라고 있으며 대형 기획사와 투자자들도 그의 잠재력에 주목하고 있다. 이찬원이 해외에서 공연을 진행한다면 그가 진정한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의 매력적인 무대와 감동적인 노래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찬원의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활동이 기대된다.